안녕하세요. 알밤부동산 조종현 공인중개사입니다. 자, 오늘은 제주시 시내권에서 고급 단독주택 소개해 드릴 건데요. 최초의 건축주분이 가족분들이랑 같이 거주하시려고 지은 집이라 내부 마감 좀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해준 주택인데, 현재는 이제 두 번째 소유주분이 세컨하우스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육지 일정이 바빠지셔서 최종적으로 좀 매도하시게 결정을 했고요. 위치는 이제 제주시 아라 1동입니다. 그래서 시내권에 위치한 만큼 생활 인프라 굉장히 좋은 지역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200m만 딱 나가시면 6차선 대로변 연북로랑 맞닿아 있고요. 자, 연북로는 제주도 시내권에서 동쪽의 조천까지 바로 연결되는 제주도의 핵심 도로입니다. 이 연북로 따라서 최근 2, 3년간 대형 프랜차이즈들 그리고 많은 상권들이 생겨나고 있어서 생활 편의시설 점점 더 좋아지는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오늘 주택 대지 면적 77평으로 넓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잔디마당을 갖추고 있지는 않고요. 아담한 뒷마당 사용할 수 있게 꾸며져 있고, 대신에 내부 면적이 굉장히 넓은데요. 연면적 54평에 침실 3개, 욕실 2개 구성인데 3층 다락방까지 사용하시면 실사용 면적이 60평이 넘어가는 넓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택은 이 시내권에서 좀 퀄리티 있는 고급 주택 찾으시는 분들 중에서 잔디마당 필요 없이 이 내부 생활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요. 또 공항이 워낙 가깝습니다. 그래서 공항 가까운 고급스러운 세컨하우스 찾으시는 분들께도 권해드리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차는 입구에 이렇게 한 대 할 수 있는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앞마당으로 들어오시면 안쪽으로 현관문이 위치를 해 있고요. 현관문부터 제 앞마당 전체 공간을 야외 테라스처럼 사용할 수 있게 천장 전체를 포치로 둘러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늘도 만들어주고요. 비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시스템 창 통해서 거실에서도 바로 나올 수 있어서 야외 테이블이나 캠핑 의자 놓고 이 공간 야외 테라스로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남향 배치된 주택이라서요. 테라스랑 그리고 실내까지 따뜻한 햇살이 들어오는 집인데, 오늘 아쉽게도 비 소식이 있어서 좀 어두운 모습을 보여드리는데, 현장 방문하셨을 때는 보다 좋은 날씨에 좋은 컨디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돌담 같은 경우도 외부 도로 기준으로 1.5m까지 쌓여 있어서 외부 시선 대부분 차단을 해 주시지만, 그래도 조금 더 신경이 쓰이신다고 하면 키높이 나무들로 한 번 더 식재해 주시면 거실에서 보실 때도 돌담과 조경이 어울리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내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알밤부동산의 박영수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주택은 이렇게 넓은 전실 공간을 반으로 나눠서 신발 신고 들어오는 자리는 타일 마감과 함께 신발장으로 연결되게 해주었고요. 또 신발 벗고 들어오시는 자리부터 원목마루로 마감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남는 공간에는 큰 화분 하나 두시면 또 예쁘게 집을 꾸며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주택은 다락방 면적을 제외하고도 연면적 54평입니다. 1층에 침실 하나, 2층에 마스터룸과 자녀 침실이 위치해 있는 구성이라서 굉장히 넉넉한 공간으로 층간 분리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으로 가는 길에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해 주면서 실내에 계실 때 여름철, 겨울철의 내부 온도 쾌적하게 관리할 수 있는데요. 오늘 주택 1층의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배치된 가구 보시면 상당히 넓은 면적이구나 싶은 공간인데요. 오늘 주택은 화이트 컬러와 내추럴 우드의 인테리어 조합으로 해주어서 도심 속에서 바쁘게 생활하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편안한 분위기를 전달해 줍니다. 주택의 거실 먼저 살펴보면요. 남향 배치된 집이어서 채광 잘 들어오고요. 가구 배치로 넓게 사용하시는 거 보면 4인 가구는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사이즈인데요. 지금 여기서 바라보시면 앉았을 때 우리 집의 마당과 제주도의 돌담이 보여주는 편안한 분위기예요. 그래서 자녀분들도 또 어른분들도 휴식하실 때 좀 감성적인 느낌도 드실 수 있고요. 무엇보다 잔디가 없으면 부모님들이 잔디 관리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이 줄어들 텐데요. 좀 아쉬운 거는 원래 채광이 정말 잘 들어오는 집이거든요. 근데 오늘 날씨가 좀 아쉬워서 이게 보여지지 않지만 저희가 예전에 촬영해드렸던 영상을 보고 직접 오신 분들은 햇빛이 들어오니까 마치 카페 같은 주택이다라고도 표현하기도 하셨습니다. 고급주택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이 또 주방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주방의 다이닝 자리에 이렇게 6인용 대형 식탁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세로로도 배치되어 있지만 가로로 두셔도 충분할 정도로 넉넉한 공간 확보했고요. 주방으로 들어가는 길에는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를 배치해주면서 자녀들이 음료나 간단한 간식 먹을 때도 깊이 들어가지 않고 짧은 동선으로 이동할 수 있게 신경 써준 모습입니다. 오늘 주택의 주방은 고급스러운 주방 가구의 마감과 기역자형으로 동선을 사용할 수 있게 넓게 확보해준 모습입니다. 이 공간이 정말 넓어서 자녀분들이 어리시다면 여기다 러닝타워 세워놓고 함께 요리하시도 좋겠고요. 애완견 키우는 과정에서는 강아지들이 막 돌아다녀도 동선 꼬이지 않게 넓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의 식탁과 가까운 자리에 이렇게 인덕션을 배치해주면서 음식 데워 드시기에 좋은 구조로 만들어 주었고요. 예쁜 상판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밥솥이나 전자레인지는 하단에 충분히 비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밀레 식기세척기 빌트인돼서 들어가 있고 개수대 자리에 있는데요. 개수대 있는 공간은 동향으로 자리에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픽스창과 환기창을 내주면서 설거지 할 때도 동향에 건물이 없어서 여기에 푸르름을 바라보면서 요리하실 수 있는 공간 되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 장점이 실거주하기 좋다고 했잖아요. 실거주에서 가장 중요한 수납 공간이 바로 이렇게 뒤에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게 벽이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2.5m 높이의 굉장히 깊은 수납장입니다. 총 4칸이 자리에 있어서 이곳에 정리하시면 내부 깔끔하게 유지하실 수 있고요. 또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주택은 2층에 세탁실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말 그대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포도 냉장고 하나 더 두고 싶다고 하셔도 충분히 들어가고 분리수거함으로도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는 자리고요. 이 자리의 특징은 뒤편으로 가시면 보조문을 통해서 우리 집 뒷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데요. 뒷마당에도 넓은 판석 깔려져 있고 일부는 흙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텃밭이나 또 창고 만들어 두기에도 좋은 공간입니다. 이제 이어서 1층에 남은 공간 소개해 드릴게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에는 이렇게 키 큰 높이의 창고가 자리해 있어요. 그래서 다양하게 놀 수 있는 팬트리 겸용으로 이용하시기에 좋겠고요. 오늘 주택 방 3개인데 1층에 작은 침실 하나 자리해 있습니다. 이 방은 1층과 가까우니까 놀이방이나 작업실 아니면 손님용으로 내어드리기에도 좋은 공간이고요. 방 중에는 가장 작은 방이지만 또 햇살 잘 들어오는 방으로 쓸 수 있습니다. 1층에는 공용욕실 자리에 있는데요. 주방과 거실에서 생활하는 가족들이 짧은 동선으로 손 씻을 수 있게 건식 세면대 위치해 주었고요. 내부는 넓은 욕실입니다. 자, 여기에는 입구에 양변기를 배치하면서 건식 욕실로 이용할 수 있게 세팅해 주었어요. 그래서 안쪽에서는 샤워하실 때 조적식 욕조로 넓고 깊은 공간이라서 물튀김도 방지되니까 깔끔하게 손님들도 이용하실 수 있는 구성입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왔는데요. 2층으로 올라오는 계단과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이렇게 넓고 층고 높게 마련해 주어서 좀 더 편하게 자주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특히 오늘 주택의 계단은 조명과 함께 어우러지는 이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기 가족 사진이나 그림들 걸어두시면 이동하는 동안 심심치 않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2층은 1층과 다르게 휴식 공간으로 꾸며준 배치입니다. 중앙에 대형 가족실을 설치하면서 마스터룸과 공용욕실 그리고 마주보고 있는 자리에 자녀방 위치해 있고요. 반대편으로는 추가의 알파룸도 있습니다. 먼저 가족실부터 살펴보면요. 여기는 별도의 거실로 이용하셔도 될 정도로 소파와 TV 배치하시기에도 좋은 자리이고요. 아니면 서재로 꾸미시기에도 좋은 공간 될 것 같습니다. 특히 2층에서는 이렇게 외부 테라스가 바로 옆에 자리에 있어요. 그래서 남향의 채광도 들어오는 자리고요. 2층에 방이 워낙 많으니까 이런 자리는 보통 이불 터는 공간으로도 많이 이용하셔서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마스터룸에 들어왔는데요. 오늘 주택은 마스터룸 정말 넓게 마련해 주었습니다. 지금 킹 사이즈 침대를 두었는데도 남은 공간 이렇게 넉넉하고요. 예전에는 패밀리 침대 두고 아이들과 같이 주무셨는데도 넓게 이용하셨다고 합니다. 오늘 주택 안방도 이렇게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채광 잘 들어오고요. 앞서 설명해드린 2층의 외부 테라스가 기역자형으로 안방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안방에서도 좀 자주 나가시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부부 드레스룸인데요. 여기는 알파룸 사이즈로 나와 있어서 양쪽을 이용하시면 부부 전용 드레스룸을 사용하시기에 좋은 자리고요. 또 작은 수납장 정도로 추가로 더 들어갈 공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제 부부 욕실로 이동해 볼게요. 네, 오늘 부부 욕실은 좀 독특한 구성이에요. 이렇게 마스터룸에서도 나올 수 있고 2층 거실에서도 들어올 수 있게 문을 두 개를 설치해 주었는데요. 그 이유가 2층에 방이 많지만 욕실은 이거 하나예요. 그래서 넓은 용도로 마련해 준 만큼 두 개의 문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양변기 공간과 샤워실 이렇게 분리해서 마련해 주었는데요. 지금은 투명하지만 필름지 붙이시면 또 불투명하게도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2인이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넓은 세면대 자리에 있으니까요. 저녁에 양치하기 싫어하는 아이들과 함께 양치하면서 하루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2층의 자녀방인데요. 자녀방은 빌트인된 옷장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안쪽으로는 직접 제작한 이렇게 책장과 침대 프레임이 있으니까 여기에 아이들 책상 하나만 더 들어가면 넓은 공간 이용할 수 있고요. 여기는 동향으로 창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아침 일찍부터 햇빛이 들어오는 방으로 밝게 이용할 수 있는데 집 주변으로 건물이 없어서 시야가 확 트여 있는 좋은 방이 되겠습니다. 2층의 반대편에는 방 3개 외에 별도의 이렇게 알파룸이 있어서 문을 슬라이딩 도어로 열고 닫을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 자리에는 벽 쪽으로 이렇게 붙박이장 넓게 자리에 있으니까 계절별로 안 입는 옷들 두시기 좋고요. 특히 방 위에 이렇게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서 아이들을 위한 공부방이나 컴퓨터용 책상을 두면 아이들이 좀 더 시간 잘 활용할 수 있게 분리해서 집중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지금 2층에 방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이 안에 별도의 세탁실을 만들어 주었는데요. 입구에는 손빨래 할 수 있는 미니 개수대 있고 남은 자리에는 위아래로 전부 다 수납장 만들어 주었고요. 이게 워시타워 두고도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여기는 좀 습할 수 있는 공간이어서 한쪽에 넓은 환기창 이렇게 마련해 주었습니다.
이제 주택의 다락방으로 올라왔는데요. 다락방은 제일 높은 곳이 성인 키보다 높게 해서 박공지붕 모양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지금 제 뒤에 보이시는 이런 창이 양쪽으로 똑같이 마련되어 있어서 채광도 들어오고 환기도 잘 되는데요. 다만 아쉬운 점은 지금 에어컨이 없어요. 그래서 벽걸이 에어컨이나 이동형 에어컨 하나 설치하시면 여름철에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겠고요. 반대편에도 넓은 공간이 있거든요. 이 자리까지 이용하신다고 하면 여기를 영화관이나 또 이런 서랍장 이용해서 만화책방으로 꾸미셔도 좋고 운동기구 두고 운동할 수도 있겠는데요. 여기에 보너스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박공지붕의 특징을 살려서 이 뒤편에는 창고로 이용할 수 있게 조명도 있고 콘센트도 달려 있으니까 전원주택에서 생활하시면서 넉넉하게 창고로 이용하셔도 좋겠습니다.